중앙아시아를 거점으로 유라시아 대륙에 걸친 대제국을 건설한 원나라는 고려 내정에 일일이 심히 간섭을 했습니다. 왕실의 모든 호칭을 낮춰서 사용하게 한 것은 물론 원나라에 충성한다는 뜻으로 왕 이름 앞에 충자를 붙여 충렬왕, 충선왕 등으로 짓게 한 것입니다. 이뿐만이 아니고 십여만 명의 여성들을 공녀로 끌고 갔으며 여섯 번에 걸친 침략으로 고려 땅을 온통 전쟁터로 만들었습니다. 그런 원나라도 결국엔 내부 분열로 국력이 약화되면서 반란군 주원장에 의해 무너지고 명나라가 들어섰습니다. 헌에 명의 주원장은 고려 공민왕에게 아직도 남아있던 원나라, 즉 북원과 명나라 사이에서 고려의 태도를 분명히 하라고 다그쳤습니다. 이에 공민왕이 명에게 우호적인 입장을 보였음에도 주원장은 고려를 길들이기 위해 압박을 더해갔습니다. 주원장은 이후 새로 개국한 조선에도 국서를 보내 조선쯤이야 아침 한 끼 거리도 되지 못한다 감히라며 얕잡고 으름장을 놓기도 했습니다. 이런 명나라가 망하고 들어선 청나라는 또 어땠습니까? 조선말 갑신정변을 진압한다는 명목으로 부양대신 이홍장의 명을 받아 청나라 군대를 이끌고 들어온 불과 스물세 살의 원세개 위안스카이는 내정 간섭 군대로 돌변해 조선을 제멋대로 주무른 악명 높은 외교관으로 그야말로 아나무인 인물이었습니다. 조선은 중국의 속국이라고 각국에 알리고 매사 국사를 농락한 그의 방자함과 조선 조정을 유린한 사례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말이나 가마를 타고 궁궐문을 무단 출입했으며 조선 정부 공식 행사에선 언제나 상석에 앉았고 조정 중신이 뺨까지 때리는가 하면 고종을 알현할 때 허리를 굽혀 세 번 절하는 예조차 하지 않고 군복 차림으로 궁궐안까지 가마를 타고 들어가 고종에게 사대질까지 해냈다고 합니다. 조선을 중국의 식민지 정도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다가 동학난으로 일본군이 조선에 들어와 청일전쟁을 일으키려 하자 이에 두려움을 느끼고 본국으로 도주했습니다. 이렇듯 기원전 한나라 무제가 한반도에 설치한 한사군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중국의 끝없는 침략과 무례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최근에 비상식적인 중국 관리의 거친 언사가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미국 군화 속에 깔창이 될 것이라든가 한미 영국 대통령을 향해 대만 문제에 불장난하는 자 스스로 불에 타 죽는다는 막말 바람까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더니 급기야 부용치훼라는 말까지 등장했습니다. 직역하면 말참견을 허용치 않는다이지만 그 진짜 숨은 뜻은 주둥아리 닥치고 있으라는 욕입니다.
지난달 한국 외교부 장관이 씨엔엔과 인터뷰에서 대만 문제와 관련 한국은 무력에 의한 일방적인 현 상태 변경에 반대한다며 우리는 대만 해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다면 한반도 평화와 안정을 유지해야 한다고 한 발언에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발끈하면서 내뱉은 말입니다. 이 모두가 전형적인 중국식 전랑 외교입니다. 전랑 외교는 싸움꾼 늑대식이란 말입니다. 헌데 여기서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은 중국을 대표하는 팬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대나무를 주식으로 하는 초식동물 대왕 팬더가 영양 섭취면에서는 초육식동물에 더 가깝다는 연구 결과 말입니다. 대왕 판다가 섭취하는 에너지의 약 오십 퍼센트는 단백질 형태였는데 이는 늑대 등과 비슷한 수준이라는 겁니다. 결국 팬다와 늑대는 중국의 두 얼굴인 셈인데 위안스카이의 후예들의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지금 우리가 그들에게 되돌려줄 말이 있습니다. 부용치훼. 고맙습니다.